전 세계적으로 인형만 같이 함께하는 걸그룹.
와. 네.
자, 지금 현재 원래 5인조이나 4인조로 잠시 활동을 하고 있는 블랙스완입니다.
자, 블랙스완도 오늘 춘사영화제에서 축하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또 시상식 중간중간에 즐거운 공연 보시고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.
자, 블랙스완은 저희가 영어로 해야 알아들을까요? 왼쪽 좌측, turn left, please.
아, 네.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요.
못 알아듣신 것 같아요. 네.
<laughs> 네.
자, 일단은 뭐 기자님들과 뭐 알아서 예, 좀 이렇게 사진 왼쪽과 예, 중앙, 오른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블랙스완 분들께서 촬영이 끝나시면 2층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다국적 기업으로 해서 진짜 K-팝을 또 홍보해 줄 수 있는.
네.
예.